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프로입니다. 어, 전프로티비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던 영화 말죽거리 잔혹사에서 배우 백봉기님께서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푸른거탑에서 맹활약하셨죠? 아, 너무 감사드리고 열심히 할 테니까 어, 봉기형 응원 많이 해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아이언샷에 대해서 좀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건데요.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폴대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좋은 내용들이 있어요. 자, 우리가 폴대를 이용하는 이유는 클럽을 방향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칠 수 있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자, 집에 있는 뭐 막대기도 좋고 여러 가지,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클럽도 좋습니다. 클럽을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이렇게 같이 놓아 주신다 생각하시고, 어, 처음에는 이렇게 너무 좁게 하지 마시고 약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상 떨어뜨려 주시고, 막 이러면은 심리적인 부담이 상당히 강할 건데요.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시 어떤 모양으로 빠져나갈 것인지 꼭 좀 생각해 주시고, 자, 클럽 헤드가 빠져나갈 때의 모양을 볼 수 있도록 할 텐데요. 백스윙, 스윙, 궤도. 자, 백스윙에서 이 다운스윙 시 어렵게 생각할 거 하나도 없으세요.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클럽 헤드가 왼쪽 어깨가 조금 막혀 있다라는 요런 기분, 막혀 있다라는 이런 기분에서, 자, 왼쪽 어깨를 좀 막아주세요. 그래야지만이 클럽 헤드가 쏟아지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클럽 헤드의 위치를, 자, 위쪽으로 이렇게 내리시는 게 아니라 밑으로, 밑으로 내리실 때 너무 강하게들 이렇게 내리지 마시고 좀 편하게 생각을 하세요. 빈스윙 하듯이. 자, 백스윙 하시고요. 빈스윙 툭 던졌죠, 여러분. 이때 좀 더 편하게 하려면 이 다운스윙 시 왼팔과 왼손을 같이 좀 당겨 주시고요. 중요한 거는 이 왼발을 빵, 지면으로 빵, 지면으로 빵 이렇게 디딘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좀 더 강한 힘이 전달될 수 있고요. 강하게 빠져나갈 수 있으면서 스피드가 훨씬 더 좋아지실 건데요.
골프계의 악동 전프로입니다. 백스윙, 백스윙, take back, 백스윙. 그대로 골반이 돌아가면서 이때 유의점은 이 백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자, 리듬을 타고, 리듬, 리듬을 타는데 이 아빠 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리듬, 리듬. 이때 뒤꿈치와 이 무릎을 좀 살짝 이렇게 눌러주시듯이, 자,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듯이 눌러주시고, 이 반대로 마찬가지입니다. 왼쪽 왼발 뒤꿈치 쪽으로 살짝 눌러주시면서 이 정강이를 살짝 눌러주시면서 골반이 뒤로 많이 빠지지 않도록 하면서 공이 맞았을 때는, 공이 임팩트 순간 맞았을 때는, 자, 임팩트 순간 모양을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무릎이 펴집니다. 이렇게 살짝 펴주셔야 됩니다. 살짝 살짝 펴주시면서 아빠 손 허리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시선은 볼을 보시고 살짝 이렇게, 자, 이런 느낌으로 할 건데요. 자, 이번에는 이 폴대를 제가 지나가지 않고, 자, 이 밑에서 이렇게, 자, 클럽은 그대로 두신 다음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자, 보세요. 자, 겨드랑이 사이 겨드랑이 사이 붙어 있죠. 가장 중요한 거, 이 다운스윙에서 너무 이렇게 빨리 풀려고 하지 마시고 많은 어려운 점에서 이 다운스윙에서 해답을 찾으시면 되십니다. 자, 이렇게 어깨를 딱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빠손에서 이렇게 넣어줘서 한번 스윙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자, 갑니다. 자, 보다 쉽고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고정관념은 깨야 됩니다. 너무 틀에 박힌 스윙은 이제 그만. 여러분들 간단하고 편하게 할 수 있는 전프로티비 많이 봐주세요. 응원해 주시고 감사드립니다. 또 만나요.